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들어서 용인시 그 토지 투자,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은 용인시 전체가 삼성이 남사읍 쪽에 이백십오만 평을 개발을 하면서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를 만들겠다는 것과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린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시 안성지역 토지 특강 및 현장 답사를 기획을 하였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안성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라고 한다면은 누구나 다 돈을 벌고 싶은 욕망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는 지금 현재는 누가 뭐래도 용인과 안성인데, 토지 전문가인 김형선 박사가 좋은 땅 찾는 방법과 투자에 돈 되는 정보를 직접 제공하는 세미나를 만들었습니다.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모태로 해서 어, 김형선 박사는 사십여 년간 토지에 관련된 연구를 진행을 하면서 용인 땅 투자 비법 특강을 매주 목요일 소수정에 열 명만 선축산으로, 선착순으로 모셔서 소수정예로 특강을 합니다. 어, 더불어서 현장 답사는 네 분만 모시고 부자되는 알짜배기 땅에 현장도 땅도 밟아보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특강을 준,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런 분들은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성공하는 땅 투자 비법, 용인과 안성지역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기타 토지 투자 노하우를 전수받고 싶으신 분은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고요. 매주 화요일 날 오후, 매주 화요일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매주 목요일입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자세한 내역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최근 들어서 많이 뜨고 있는 이런 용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용인과 안성의 토지 특강에 참여를 하셔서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시고, 그리고 용인 반도체가 어떻게 지금 변화되고 있는 내용을 직접적으로 특강을 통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요 맨 밑에 하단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기다리면서, 어, 용인 토지투자 특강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